다둥이 사모님이야. 자식이 3명. 6, 7km 정도 나가셔야 된다 그러더라고. 금융 지원을 해준데 나중에 딜러랑 뭔가가 트러블이 나고 소통이 안 되고 결국에는 딜러분이 연락도 안 받아버려. 중고차라는 어떤 특수한 상황에서 부분에 대한 명확한 책임 소재를 가릴 수 있다는 부분은 내가 언급해드렸고,
할부형, 방금 카니발 출고하신 고객님은 어떤 사연이 있으셨나요?
이분 회생이셨어. 48개월 중에서 42개월 이상을 납부를 하셨고, 성실 납부자시지. 연체 한 번도 없었고, 그리고 금강 쪽이야. 거기서 식당도 하고 민박도 하셨어. 근데 코로나 때 이제 아무래도 장사가 안 되다 보니까 이분이 고배를 마셨을 거고, 사업에서. 그리고 이제 회생을 하셨고, 회생이 거의 끝나가는 무렵. 그리고 기존의 차가 카니발이었어. 왜냐하면 이분이 손님들이 이제 시내로 왔을 때 픽업도 나가지만은 또 하나는 다둥이 사모님이야. 자식이 3명, 딸 하나, 아들 둘. 자녀분들 등하교를 면소재지로 가야 되는데 시골 버스가 1시간 뭐 30분 배차 간격이 아니잖아. 어머니가 직접 아이들 학교 등하교를 같이 해주기 때문에 한 6, 7km 정도 나가셔야 된다 그러더라고. 그것 때문에 차량을 구입하시고, 고객님 같은 경우는 에서 차량을 이미 컨택을 하셨어. 그리고 내가 이 차를 사고 싶은데 할부가 가능한지 문의를 주셨고 도와드릴 수 있다. 그 대신에 선제적인 부분에 딜러분하고의 어떤 이견, 차량의 정비적인 이슈, 문제가 생기거나 하자가 발생했을 때 내가 딜러한테 개입할 수 있는 여지가 전혀 없다. 그거는 감수하고 조회는 도와드리겠다. 그랬더니 근데 이분이 나한테 질문을 던진 거지. 그쪽에서 차량을 구매했을 때 본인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이나 베네핏은 뭐냐. 내가 컨택했던 딜러분이기 때문에 내 말에 대해서 수긍하고 정비적인 부분이나 어떤 사후 관리 부분에서 어느 기간까지 분명하게 책임져 줄 수 있는 부분을 갖다가 컨택해서 매칭을 시켜드리기 때문에 사후 관리에 대한 부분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수 있는 부분이다. 이분이 거기에 대해서 신뢰를 얻으셨어. 우리 영상에서도 많은 부분이 그러거든. 본인이 차를 고르셔서 좋은 선택이었겠지. 그리고 금융 지원을 해줬는데 나중에 딜러랑 뭔가가 트러블이 나고 소통이 안 되고 결국에는 딜러분이 연락도 안 받아버려. 차단시켜버리고. 그러면 도와주세요 할부형 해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. 내가 그 딜러를 모르는데, 늘 얘기하지만 일면식도 없고 통화해본 적도 없는데 내가 얘기해봐야 내 얘기를 들을까 딜러가? 전혀야. 내가 개입할 여지가 없지. 하지만 우리 쪽에서 매칭이 돼 있는 딜러분이 개입을 한다 그러면 그분한테는 제가 이런 손님을 계속 갖다가 컨택을 해드리기 때문에 그분은 내 얘기를 갖다가 결코 무시하거나 가볍게 여길 수 없는 거지. 내가 차량에 개입하지 않기 때문에, 내가 마진에 대해서 요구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분은 더더군다나 좋은 거고, 그분은 본인 마진만 챙기고 차량 사후 관리만 해주고, 설령 그 차가 안 남았어. 그래도 그분은 성실하게 한다는 거지. 다음 손님도 내가 그분한테 드릴 테니까. 그게 어떤 이유인 것 같아. 이 고객님이 우리한테 왔던 이유는 차량이 출고되고 난 이후에 중고차라는 어떤 특수한 상황에서 사후 관리 부분에 대한 명확한 책임 소재를 가릴 수 있다는 부분은 내가 언급해드렸고, 그게 이제 좋은 인식으로 자리 잡고 인천까지 내방을 하셨어. 일단 조회를 했어. 한도가 두 군데서 나온다. 그리고 이쪽은 한도가 충분하게 나오고 이쪽은 금리를 좋게 맞춰드릴 수가 있다. 선택은 본인이 해라. 이분 대체하신 금액이 460만 원 조금 더 되시는 걸로 알고 있어. 그 금액을 고스란히 차에다 집어넣기 때문에 돈이 많이 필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분의 선택은 하셨고, 네고 1%, 차감 2%에서 진행을 했고, 차량은 경정비 다 해드렸어. 엔진오일 교체해드렸고, 앞타이어 2개 신제품으로 교체해드렸고.
아직 아이들이 어리고 더군다나 이제 다둥이 어머니시고 또 바쁘신 시간에 시간을 내서 이곳까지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 믿고 내려가 주신 부분, 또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. 고객님, 이 영상을 보실지 안 보실지 모르겠지만 고객님이 출고하셨던 차량은 저희 쪽 담당 딜러분이 최소한 6개월 이상은 관리해 드릴 거라고 저는 감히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. 그게 저희의 장점이라고도 생각하고요. 차량 관리해 드릴 테니까 이상 있으시거나 불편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담당하시는 딜러분 아니면 저한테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. 최대한 케어해 드릴 수 있고 불만스럽지 않게 도와드릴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항상 민박 사업 잘 되시고 늘 좋은 일들 가득하시길, 그리고 코로나 이전에 회생 이전에 좋은 삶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회귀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저나 우리 감독님 기원드리면서 오늘도 이렇게 부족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객님 감사했습니다. 조심히 돌아가십시오.